놀밥 챌린지! 네, 친구들 보이시나요? 기록 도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박태환 수영 수영 수영.
달리기, 굽삭기, 오늘은 그 중에서 집에서 수영할 수 없고 집에서 높이뛰기 할 수 없으니까 그 중에 집에서 할 수 있는 저글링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00m. 높이뛰기.
실제 저글링을 해볼 건데 어떤 것들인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보러 가시죠!
가시죠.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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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던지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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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기록 도전 스포츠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훈련의 반복을 통해 자신이 세운 목표 기록을 달성하는 활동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도전의 성공을 통해 자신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며 실패를 바탕으로 좌절 극복과 재도전의 정신을 기를 수도 있습니다. 특히 기록 도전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려면 어렵고 힘든 과정을 견뎌내야 하는데 이처럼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참고 견디는 마음이나 힘을 인내심이라고 합니다. 기록 도전 스포츠를 통해 자연스럽게 길러지는 인내심은 삶의 여정에서 목표 달성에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네! 이야! 준비물은 스카프가 있는 친구들은 스카프, 없으면은 위생팩 탈춤 주시고, 네, 없으면 여기 휴지, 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감.
처음에는 두 장만 필요합니다.
선생님, 저글링은 여러 개를 가지고 하는 거 아닌가요?
네. 아, 그쵸. 근데 지난 시간에 우리 한 장으로 놀았죠?
네네.
이번에는 두 장으로 좀 더 놀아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계 단계.
그렇죠. 친해져야겠죠. 자, 흔히 저글링이라 그러면 귤 먹다가 옛날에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많이 하죠. 겨울에 항상 하는 놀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던지고 넘기고 던지고 넘기고 하는데 이건 저글링이 아닙니다.
세 개부터 안 돼요.
네, 저글링은 던져야 되는데, 자, 오른손잡이면 오른손에 먼저 할게요.
그렇게 하면.
어디로 던지냐? 왼쪽으로 대각선으로 나에게 일정한 선이 있다 생각하고 그 선까지 높이 똑같이 던져주세요. 오른손 던지고 왼손 던지고입니다. 잡지는 않을게요. 해볼게요. 시작. 던지고 던지고.
놓고 놓고.
자, 또, 자, 오른손부터 놓고 놓고.
놓고 놓고. 아, 이렇게 X자.
여기서 중요한 거, 네, X자로 던지는데 일정한 높이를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잡는 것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던졌고 왼손 던졌죠. 그러면 이제 잡아야 되는데 무슨 손으로 먼저 잡을까요?
오른손!
오른손?
왼손!
왼손? 자, 생각해 보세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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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자는?
자, 오른손이 던졌죠? 왼손이 던졌죠? 누가 더 빨리 떨어질까요? 얘 1번이 빨리 떨어지니까 얘부터 잡아야겠죠.
아.
그래서 오른손 왼손으로 던졌으면 왼손 오른손으로 잡아야 됩니다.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왼쪽에 있는 스카프가 먼저 떨어지니까.
그렇죠. 먼저 떨어진 거 잡아야죠. 한번 저랑 같이 해볼게요.
네.
시작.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한 번 더 시작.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이게 충분히 익숙해져야지 2단계에 넘어가고 다음 단계도 할 수 있으니까 영상이 끝나고 천천히 단계별로 연습해보세요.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반드시 이게 익숙해져야지만 다음 단계 됩니다.
지금까지는 별로 어렵지 않아요.
네, 근데 막 저글링 안 된다. 이 단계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럽니다. 기억하세요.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번에는 한 손을 이용할 거예요. 한 손을. 휴지나 스카프를 한쪽을 이 약지랑 새끼손가락으로 잡아주고 엄지와 검지로 나머지 잡아줍니다. 그리고는 하나씩 놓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해줄 거예요. 먼저 오른손부터 원을 이렇게.
원을 그려요?
자, 놓고 놓고 잡고 놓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이렇게 연습해야 돼.
놓고 잡고 놓고 잡고 오! 우와! 우와!
어이구.
오! 일단 원을 그리다가 오!
스웩, 스웩.
원을 그리다 12시에다 놓고 오는 거네. 12시에다가 12시에다 놓고 오는 거구나. 야, 야, 얘들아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얘들아.
아, 이것도 어렵네요.
잘 되나요? 잘 되네요.
자, 12시에 놓고 12시에 놓고 계속 놓고 와야 되네, 12시에.
그렇죠. 박수 잘하시네요. 자, 다시 한번.
네.
놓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이번에는 왼손으로 왼손으로 그리다가 자, 놓고 놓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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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왼손 어려워요. 왼손 잘 안 돼요.
자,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자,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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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놓고 잡고. <laughs> 어렵네요, 휴지가.
너무 어려워요.
마지막 한 번 더.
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왼손으로요.
놓고 잡고 왼손으로.
놓고 잡고 놓고 잡고. 와, 재밌다. 빨리 다음 단계 배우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이번에는 3단계입니다. 방금 선생님들 두 분께서 모형을 그렸어요. 첫 번째로는 사각형을, 가상의 사각형을 그렸고, 두 번째로는 가상의 원을 그렸어요. 그리고 2단계에서 중요한 거는 처음에 놓고 또 놓는 거, 이렇게 두 번 동시에 넣었죠. 이번에는 진짜 저글링과 비슷하게 바로 준비물 하나 더 필요합니다. 짜자잔.
세 개로 해보겠습니다.
와,
아, 어려워요. 세 개. 드디어 세 개가 됐어요.
네.
저글링 다운 세 개가 됐습니다. 자, 세 개를 가지고 하는데 세 개를 이번엔 다 던지지는 않을 거예요. 너무 어려우니까. 우리는 단계 단계 가야 되니까 다 던지지 않겠어요.
네.
다만 비닐봉지나 스카프나 휴지나 아니면 공을 두 손으로 잡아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 경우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다린쌤한테 배웠죠. 여기 약지에다가 하나 잡고, 그리고 오른손 검지와 엄지를 이용해서 하나 잡고 나머지 왼손에 하나 잡겠습니다. 그리고 밥쌤에게 배웠던 가상의 사각형처럼 던져볼게요. 약지로 잡은 것은 던지지 않아요. 검지 잡은 것만 던져보겠습니다.
네.
자, 이걸 잡는 이유는 실제로 공을 잡을 때 이 약지와 검지로 공을 동시에 잡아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왜 잡죠?
그래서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
네.
공을 두 개를 동시에 잡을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잡고 던져보는 연습인 겁니다. 자, 해볼게요. 준비. 던지고 던지고. 단계 단계.
네.
자, 다시 잡은 상태에서 던지고 던지고. 자, 이걸 잡은 상태에서 또 일정하게 던지기가 쉽지 않죠. 이걸 일정하게 연습을 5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위치에 비닐봉지나 스카프나 휴지를 던질 수 있는지. 다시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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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마지막 던지고 던지고. 이번 던졌으면 뭐 해야 되죠?
잡아요!
잡아보겠습니다.
네.
던지고 아까 무슨 손을 먼저 잡으라고 했죠?
왼손이요!
왼손을 먼저 잡아보겠습니다. 자, 던지고 던지고 잡고. 자, 어때요? 지금 이 나머지 비닐봉지 하나를 잡은 상태에서 잡는 것, 이거 연습해보는 거예요.
네.
자, 다시 던지고 던지고 잡고 잡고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던지고 잡고 잡고. 자, 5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아우, 여기까지 쉽죠?
셋, 넷,
어이.
다섯. 여기까지입니다.
자, 친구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여기까지 오셨으면 90%는 성공한 겁니다. 이제 나머지 10%입니다.
아, 거의 다 왔네요.
나머지 10%인데 포기하지 마십시오. 나머지 10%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여기까지 왔으면 90% 성공한 겁니다.
네,
자, <laughs> 열심히 하고 있다는 소리죠.
점점 휴지가 걸레가 돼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3장 저글링을 해볼 건데 기억하셔야 될 거, 오른손으로 잡고 있는, 앞에 잡고 있는 이게 1번, 왼손으로 하나 잡고 있는 이게 2번, 그럼 3번은 이 끝에 있는 게 되겠죠.
노란색이 2번.
그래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던질 겁니다. 하나, 둘, 세 장에 던질 겁니다. 던지기만 해볼게요.
한국무용?
자, 던지기만. 맞아요. 한국무용죠. 던지기만. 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아, 이번에도 던지기만 하는 건가요?
네, 던지기만.
네.
자, 이 순서 기억하세요. 다시 앞에 있는 오른손 엄지검지부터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 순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유다.
네. 자, 딱 한 번 더 마지막 갑니다. 자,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자유다.
자, 던지기는 세상 제일 쉬워요. <laughs> 네.
던지는 건 너무 쉬워요.
이제 잡는 것까지 갑니다. 근데 기억하셔야 될 거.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아, 처음에 두 번 던지는 거.
뭐라고요?
네. 던지고, 던작, 던작, 던작.
처음에 하나를 던져 놓는 거네요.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아,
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세 장이다 보니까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인데, 이때 손은, 잘 보세요. 손은 양손으로 연습하는 것 같나요?
아까 원그리기 2단계.
그렇죠. 아까 달인 선생님 했던 2단계를 양손으로 하는 겁니다.
양손으로.
그리고 내 이마 위에 12시 방향에 한 장이 항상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 놓고 오고 나머지 떨어지는 것들을 번갈아 가면서 잡는데, 자, 말로 하니까 잘 모르겠죠. 한번 보실게요. 자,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자, 오른손부터 시작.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보셨나요?
큰 거.
자, 다시 한번 어렵습니다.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너무 어려워요.
아니에요.
조금 더 천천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뭐로 해도 상관없는데 이 규칙만 알면 되는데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네, 어때요? 천천히 보니까 그 원리가 보이나요?
천천히 보니까 일단 던지는 걸 잘 던져야 될 것 같고,
아니, 천천히 하면 되지.
아, 네.
그리고 가운데 12시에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화면을 보고 아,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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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자, 이렇게 저처럼 원을 양손으로 계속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우.
빠빠빠라바라 빠빠빠라바라 빠빠빠라바라.
빠빠빠라바라빠. 자, 우리 선생님도 자, 지금부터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 같이 연습해 보십시오.
던지고 던지고. 쌤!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좀 됐어요.
계속. 네네, 맞아요.
이게 좀 쉽습니다.
오! 아! <laughs>
좀 쉬운데.
아, 저는 처음에 잘 안 됐던 게 원 그리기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아, 맞아요. 아까 2단계 연습을 다시 잘하시지 못하시는 분들 2단계 연습하고 오시고, 자, 다시 시작. 던지고 던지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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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잡고.
이게 잘 던져야 되구나.
네.
수지는 뭐 아주 그냥 가볍게 합니다.
네! 네!
오! 몇 개 세! 자, 떨어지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이 떨어진 친구들은 뭐냐? 내가 정확히 높이를 유지 못하거나 몸이 조금 흔들리는 친구들은 오래가 못 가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하고 끝나는 친구들은 그 나머지 연습들을 다시 천천히 해보세요. 던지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일정한 속도와 일정한 높이를 유지해야 됩니다.
오, 네, 네. 지금 한 3개에서 4개가 아직. 이번에 5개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시작. 던지고 던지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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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잡고. 네, 우리 친구들 이 저글링이란 거는 한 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꾸준히 연습을 통해서 해야 됩니다. 지금 이게 뭐죠? 놀밥 뭐죠 이게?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챌린지, 챌린지!
그렇죠. 도전이라는 거는 쉬운 게 아닙니다.
셋!
그러니까 친구들, 아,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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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돼요.
오! 오! 그렇죠, 그렇죠. 안 된다고
몸이 기억한다.
오!
포기하지 마시고 도전활동이니까 처음엔 누구나 안 돼요. 반드시 영상을 천천히 다시 보면서 집에서 머릿속으로 기억하시면서 하신다면, 포기하지 않는다면 정말 성공할 수 있어요.
어느 순간 됩니다. 방금 보셨죠? 어느
됩니다.
네.
순간 갑자기 됩니다.
자, 놀밥 챌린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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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